수줍음도 있는 것 같고 내성적인 것 같은 우리 아이 막 보고 있으면 걱정되시죠? 막 외향적이고 사교성이 많은 아이들을 보면 아, 그저 너무 부러운 마음이에요. 그러면서 막 현실의 나의 아이를 보고 있으면 걱정 가득이에요. 저도 특히 저희 둘째가 그렇습니다. 아, 이 아이는 무엇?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하.
매운맛 별 다섯 개? 오늘은 수줍음이 많은 아이와 내성적인 아이 비슷하지만 다른 차이점을 알아보고요. 기질적인 문제를 극복하고 마음 단단한 아이로 만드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찐 사회로 들어가기 전에 미리 준비가 꼭 필요한 아이들이니 지금부터 차근차근 build up 해보자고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심리와 함께하는 육아의 심리치료사 엄마입니다. 여러분, 수줍음이 많은 아이와 내성적인 아이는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서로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두 가지 케이스를 들려드릴 건데요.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케이스예요. 지민이는 친하지 않는 친구와 인사를 나눌 때 막 눈 맞추기가 힘들고 막 작게 대답을 해요. 수업 중에 선생님이 질문을 할 때도 손을 들지 않고요. 수업 중 막 질문에 대해 대답을 하며 막 목소리가 떨리는 거예요. 교실에서 친구들이 놀고 있을 때는 한쪽 구석에 혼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지민이는 친구들과 어울리고 싶지만 같이 놀자 라고 이야기하는 게 어려워요. 두 번째 케이스는요, 시준이의 이야기인데요. 시준이는 자신이 좋아하는 책이나 게임에 몰입하는 것을 막 즐기는 아이예요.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소음이 많은 장소나 뭐 친구들이 많은 대그룹에서는 막 피곤함을 느껴요. 친구들 몇 명만 모여서 노는 건 즐겁고 재미있는데요. 뭐 생일 파티나 친구들이 많은 곳에 가면 막 조용히 구석에 앉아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첫 번째 지민이는 수줍음이 많은 아이일까요? 내성적인 아이일까요? 지민이는 바로 바로 수줍음이 많은 아이예요. 다들 맞히셨죠?
Good.
끝! 그럼 두 번째 시준이는 네, 맞아요. 내성적인 아이예요. 차이점이 좀 느껴지시나요? 느껴지신다고요? 역시 역시 잘하실 줄 알았어요.
Wow.
수줍음이 많은 아이와 내성적인 아이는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점이 존재하죠. 비슷한 행동으로 보이지만 행동 동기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막 행동이 비슷하지만 아이의 감정 상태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왜 굳이 이 차이점을 알아야 할까요? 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요. 우리 아이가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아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수줍음이 많은 아이와 내성적인 아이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까 해요.
수줍음이 많은 아이는요, 수줍음은 다른 사람이 나를 나쁘게 보면 어떡하지? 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어색할 때도 수줍음이, 수줍음 버튼이 작동을 하면서 그 상황을 피하게 만들거든요. 저희 둘째에게 나타나는 뭐 수줍은 현상을 살펴보면 사회적 상황에서요, 어, 자기가 좀 불편해요. 그러면 엄마 화장실 가고 싶어, 응가가 마려워, 엄마 잠이 와로 이런 수줍은 상황을 회피 하더라고요. 자기 방어 기제가 이제 이렇게 발동을 하는 거죠. 나의 인내 탈출하지 마! 또 다른 사람들과 말하는 거 불편해하고요. 새로운 상황에 적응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그래서 이제 어린이집도 유치원도 등원 거부가 있었지요. 낯선 사람 앞에서는 또 긴장을 해요. 그리고 이제 말을 더듬거나 얼굴 표정이 막 굳어지거나 붉어지기도 하는 거죠. 홍시 모드! 그리고 자신감이 부족해서 사회적 기술도 부족해요. 또 무엇보다도 친구를 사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죠. 친구와 놀 때 자신의 행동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을 하고요. 주목을 받는 것도 피하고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내성적인 아이는요, 조용하고 신중해요. 자기 성찰도 해요. 맙소사. 다른 사람이나 새로운 상황에 크게 관심도 없고요. 친한 친구를 제외하고는 다른 친구들과는 어느 정도 거리 두기를 유지를 해요. 내성적인 아이들은 사회적 뭐 소통과 관계를 두려워하지는 않아요. 막 누군가 자신을 판단하는 것도 크게 걱정하진 않고요. 사회생활도 잘해요. 다만 혼자 있는 것을 더 편하게 느끼는 거죠. 친구들과 관계를 맺을 줄도 알고요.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혼자 있고 싶어 해요. 그렇지만 모든 이제 제가 말한 내성적인 아이, 내향적인 아이들이 이 기준에 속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들어도 대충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막 감이 오시죠? 수줍음이 많은 아이와 내성적인, 요즘에는 내향성이라고 하죠. 내향적인 아이는 둘 다 친구들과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를 해요. 그리고 둘 다 사람이 많은 곳, 새로운 사람, 뭐 새로운 상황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달라요. 수줍음이 많은 아이는 다른 사람의 판단을 두려워하지만 내성적인 아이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수줍음이 많은 아이는 당황하고 불편해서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지 않는 반면에 내성적인 아이들은 그냥 교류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난 혼자가 편한데 이렇게요. 그래서 수줍음이 많은 아이는 친구와 놀고 싶지만 용기가 없어요. 그래서 내성적인 아이는 굳이 난 친구와 놀지 않아도 돼 라는 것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줍음이 많은 아이는 에너지 과부하에 걸릴 일은 없는데 놀이 충족, 사회적 욕구 충족이 안 돼서 막 속상하죠. <laughs>
차이점을 요약해봤어요.
우리는 우리 아이의 성향을 내향적, 외향적과 수줍음, 대담함 이렇게 구분하는 게 필요해요. 혼자 있을 때 더 편안한지 아니면 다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더 편안해 하는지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또 수줍음, 대담함을 다른 사람들과 이제 소통을 할 때 불편해 하는지 안 하는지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줍음이 많으면서 내성적인 아이도 있고요. 바로 저희 둘째예요. 외향적인 엄마는 막 답답 그 자체예요. 성격은 외향적이지만 또 수줍음이 많으면 겉으로는 내향적인 아이로 보일 수도 있어요. 부끄러워서 자신의 진짜 모습은 나는 이런 모습인데 나 이런 모습이 진짜야 라는 걸 드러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이제 두 개의 범주들을 보면서 우리 아이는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의 양육 태도에 의해서 내향성인 성향으로 자라기도 하는데요. 나의 양육 태도 때문에 맙소사. 세 가지 양육 태도가 주 원인이에요. 첫 번째, 우리들이 아이를 너무 사랑해서 과잉보호를 하게 되면 아이는 스스로 문제 해결을 막 해야 하는 경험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경험하지 못하고 경험을 통해서 이제 배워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막 다 해주니까 엄마가 아빠가 자립심과 도전하는 용기를 배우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해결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하는 것들이 문제가 되어 막 불안이가 등장을 하면서 내향적인 아이가 되기도 해요. 두 번째, 우리들이 너무 아이의 행동에 대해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면요, 아이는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 게 나의 감정인지, 내 감정이 지금 틀린 건지 막 생각을 하면서 감정이 맞는 거야? 쩍글쩍하게 되겠죠. 우리들로부터 아무런 피드백, 피드백을 받지 못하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거나 두려움을 느끼면서 아이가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막 더욱 안으로 숨어버리는, 그러면서 내향적인 성향을 선택하기도 해요. 세 번째, 부모가 너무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태도를 보일 때예요. 그러면 아이는 막 나의 선택에 대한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겠죠. 내가 분명히 선택을 했는데 엄마가 막 비판을 해요. 아빠가 비판을 해요. 그러면 아, 내 선택이 맞나? 이런 이제 망설임들이 많아지고 이것 또한 자기 확신이 없어지잖아요. 내가 이야기하는 건 옳은 생각이 아니야. 그러니 말하지 말자 라면서 내향성이 될 수 있어요. 한번 나는 평소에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우리 아이를 대하는지 살펴보니 시간이 되셨으면 해요. 육아를 잘하기 위해서는 나의 모습을 충분히 잘 인지하고 있기만 해도 우리는 좋은 부모예요. 지금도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도움을 받고 싶어 이렇게 영상을 보고 계시잖아요. 우리 아이들은 이런 부모를 만나 복 받은 거예요. 잘해라 꿈나무들아. 이렇게 사랑한단다.
Love you.
또 아이 앞에서 우리들이 하지 말아야 할 말, 말, 말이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 아이가 부끄러움이 많아요. 그래서 그래요. 라면서 부끄러움이 많고 그래서 이렇게 행동을 한다 라고 인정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별 생각이 없다가 아, 나는 부끄러움이 많은 아이구나 라고 자신의 모습을 그렇게 생각해버려요. 두 번째, 엄마 아빠랑 이야기를 하거나 다른 지인들 앞에서 아, 우리 루루는 원래 이래. 원래 저렇다 쟨. 되게 부끄러움도 많고 뭐 어디 가서 얘기도 잘 못해. 이것만큼 나쁜 건 없어요. 아니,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땅땅땅 너는 그런 아이야 라는 건 정말 아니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 또 우리 아이는 아, 나는 원래 그런 아이가 아닌데 어? 엄마 아빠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아, 나는 원래 그런 아이인가 봐 라고 자아상을 형성한단 말이에요. 우리 이러진 말아요. 세 번째, 아, 친구한테 그 이야기도 못하니? 언제쯤 이야기 좀 잘해볼래? 왜 놀자고 말을 못해? 이렇게 비난, 핀잔을 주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아, 나는 친구한테도 이야기 못하는 아이야. 나는 늘 놀자고 잘 말 못하는 아이잖아. 라고 자신을 확신한단 말이죠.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네 번째, 아이가 충분히 대답을 잘할 수 있는데 엄마 아빠가 굳이 또 먼저 이야기를 해요. 아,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 이모가 사과할게. 이런 말, no. 그러면 아이는 아, 내가 얘기할 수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해결해주네. 나는 이런 표현도 못하는 아이야. 어차피 할 수도 없지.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해결해주잖아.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의 반응, 말로 자아상과 자신의 가치관을 형성해요. 그러니 굳이 안 해도 되는 이런 말, 말, 말은 하지 말아요. 말에는 힘이 있다고 하잖아요. 저는 정말 그걸 느끼고 살고 있거든요. 이왕 하는 말, 우리 아이들에게 막 향기 나는 말을 해주자고요. 우리 루루는 친구에게 같이 놀자고 말할 수 있는 아이야. 우리 루루는 용기 있고 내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아이야. 라고 막 주문을 <laughs> 걸듯 해주면
좋아요.
저는 이 책이 참 좋더라고요. 추천합니다. 뿅. 말을 아름답게 할 수 있어요. 향기 나는 말을 우리 해보자고요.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내향적인 성향은 사실 문제가 없어요. 타고난 기질이 뭐 성향이 그런 거잖아요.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할 뿐이고 뭐 내향적인 성향을 가지신 부모님들은 공감하시겠지만요. 그런 아이의 성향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 주시면 돼요. 뭐 비록 인싸가 될 수는 없지만 많은 친구들과 어울리진 않겠지만 소수의 마음 맞는 친구들과 정말 깊이 있는 우정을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런 이제 쫀득한 사이, 정말 나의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 하지만 우리들이 조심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내향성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 별표 들어가 볼까요? 사회적 상호작용을 과도하게 요구하지는 마세요. 루루야, 하은이랑 놀고 시아랑도 놀아야지. 또 충분히 다른 친구와 잘 놀고 있는데 굳이 또 루루야 저기 친구에게 가서 몇 살인지 물어봐. 너랑 동갑인 것 같아. 어서 지금 물어봐봐. 이렇게 하는 건 이 아이는 스트레스를 받아요. 이로 인해 더 내향성으로 변할 수 있어요. 또 문제가 없다고 했다고 그냥 놔두시면 안 돼요. 아이가 지나치게 혼자만 있게 되면 친구를 사귀는 기회를 또 잃을 수 있잖아요. 경험이 중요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존중해 주시는 건 기본이지만 주기적으로 친구들과의 소규모 모임을 만들어서 소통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해요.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문제는 수줍음이 많은 아이인데요. 위험이 높아요. 짠! 수줍음이 많은 아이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궁금하시죠? 꼭 궁금하셔야 하셨으면 해요. 제가 많은 것들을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더니 또 이제 제가 그런 아이를 키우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그랬더니 할 말 만만만만 그래서 말이 또 어찌나 많은지 제가 좀 말이 좀 많거든요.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무려 영상 시간이 이십팔 분 삼십구 초나 된 거예요. 솔직히 우리가 이제 또 바쁘잖아요, 하루하루. 근데 이제 오 분짜리 영상 보는 것도 힘든데 이십팔 분이나 되어서 제가 이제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고민 고민을 하다가 어, 영상 지옥, 영상 민폐가 될 것 같아서 정보를 나누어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일 편이라고 뭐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한 건 아니지만 얼떨결 일 편에서 소개했던 수줍음 많은 아이와 내향적인 아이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양육 태도로 인해서 내향성이 될 수 있다는 사실과 이런 <laughs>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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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인해서 잘못된 가치관을 형성해서 수줍음과 내향적인 아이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수줍음이 많고 내향적인 아이, 마음 단단한 아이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정말 육아가 막 도장 깨기 같은 느낌 있잖아요. 막 깨야 할 도장도 많고 좀 잘해내고 싶고 또 이런 공부를 했으니 이제 약간의 이제 그런 완벽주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한편으로는 막 와, 내가 이 정도까지 해야 돼? 아, 좀 진짜 좀 짜증도 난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 첫째 어렸을 때는 막 너무 애가 잠도 안 자고 잠도 없고 어, 잠자는 것도 어렵고 뭐 엄청나게 깨고 이렇게 해서 저 아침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 이럴 정도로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그때 너무 힘들었고 이제 우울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그리고 우리가 또 아이를 대하면서 언제나 스마일일 수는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어, 친정엄마랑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엄마가 말씀을 하시기, 그래도 돌이켜보면 지금 너의 그 시절, 너가 어렸을 때 그때가 엄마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음속에 많이 여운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말이. 저도 이제 뭐 한 번씩 이제 육아의 그런 한계치, 게이치가 이제 이만큼 차올랐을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엄마의 그런 말을 떠올리면서 어렸을 때 사진을 보면서 혼자 반성의 시간을 가지기도 하거든요. 반성하는 엄마. <laughs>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제일 이제 우리들이 지금 행복한 순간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이 바라봐 주시면 좋겠어요. 되게 막 오늘 <laughs> 찌, 찔찔이? 찔찔이 모드? 네, 엄마를 생각하면 좀 마음이 아파요. 제가 좀 눈물이 많아요. 동화책 읽어주면서도 저희 아이들에게 이제 눈물을 줬거든요. 혼자 감정이입돼가지고 그런 엄마랍니다. <laughs> 그래서 애들이 항상 엄마 또 울 것 같은데? 이러면서 저희 눈치를 좀 보기도 해요. 진정을 하시고 진정해라, 진정해라. <laughs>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아이와 진하게 안아주면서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엄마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라고 표현하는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저를 불끈불끈 불끈불끈하게 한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수줍음 많은 아이와 내향적인 아이 마음 단단하게 만드는 방법 얼떨결 이 편에서 만나요.